암흑의 기사 드래곤의 내 부하 세균킹 일당.
세균킹 일당들이여, 드디어 여, 드디어 때가 온 것 같군. 자, 어서 가서 가서 도시 파괴하고 출동해라.
네, 알겠습니다. 참. 알겠습니다. 암흑의 기사 드래곤 대장님.
출근 맡겨주십시오.
그럼 요리팡을 보내겠다. 자, 예.
너무 심심해 보여. 아, 조금만 참자, 로켓이. 이제 차타의 집에 다 온 것 같아. 메탈카드와 일기 친구들도 또 보고 싶다고 얘기하고 해야지. 어? 무슨 소리지? 가봐야겠어.
어, 글로벌 같이 가. 와, 사람 살려.
어허? 요, 암흑의 기사 드래곤의 부하 세균킹 일당의 요리팡이잖아. 일단, 일단 도움을 요청해야겠어.
랄라. 어? 무슨 요, 무슨 소, 무슨 일이야, 클로버?
저터 클로서 지금 요리팡이 대도시 요리팡이 춘천도시에 파괴한 것 같아. 당장 출동해야 돼. 와고.
아싸. 헬로 카봇.
지! 정의는 검보다 강하고 용기는 어둠 속에서 빛나이다. 나는 브레이브 킹덤의 왕 카봇 X다. 차탄, 오늘 무슨 일로 불렀지?
카봇 X, 지금 암흑의 기사 드래곤의 부하 세균킹 일당의 요리팡이 나타났어.
뭐라고? 요리팡? 그럼 합체를 해서 상대해줘야겠어. 그래서 전설의 용사 합체 그랜드 카봇 지엑스 블라스트. 음. 난 브레이브 킹덤을 만든 최강전사 그랜드 카봇 지엑스다.
음?
멈춰!
너, 너는 암흑의기사 드래곤의 부하 세균킹 일당들?
몰라?
세균킹 짓인가 본데 암흑의기사 드래곤의 부하인가봐.
그렇겠지.
새로운 요리사의 음식 솜씨는 어땠어? 원하는 만큼 얼마든지 요리해주라고 시켰는데 마음에 들었나 몰라?
마음에 안 들었거든?
이번엔 내가 준비한 요리를 먹을 차례다. 요리팡 공격해!
어림없다. 그랜드 엠블럼! 흐! 끝난 건 요리팡 너였다.
요리팡 계속 공격해!
흐! 그랜드 X! 어? 마지막이다. 그랜드 트윈 캐논! 그랜드 트윈, 그랜드 트윈 캐논! 다음은 세균킹 너다. 그랜드 미사일! 잘했어, 그랜드 카봇 지엑스. 허허허.
헤헤.
오늘도 사건 해결!